몇 번 남았나요?
지금 이십팔.
오케이. 근데 발음은 무슨 일이야 또?
스물여덟 번째.
오케이. 어, 여기, 여기 사진을 놓는 건가 봐요.
진선조도 있고 하네.
어.
이거야? 아이디 카드?
어.
나는 그러면은 세 개 사볼게.
응. 나는 다섯 개. 네. 이거 구매 제한 네 개니까 너가 하나 해줘.
응.
골든도 요만했어.
스피너 키링이래.
어.
괜찮은데?
동야호 돌아가. 이것도 카구라 우산 돌아가나 봐.
하나만 해볼게요.
오케이.
이거 하나 해볼게요.
네. 긴파치 인형. 이거 삽니다. 이렇게 두 개.
나도 이거 두 개 할게.
오케이.
요거랑,
응.
어? 얘가 옆으로 껴져 있어. 운명인가 봐. 이걸로 할게.
오케이.
너무
샀어? 예. 졸업증서 받으셨어요?
저거 한번 해볼게요. 나부터 해볼까?
네, 까보, 어, 까봅시다.
그러면은 이 특전부터 해볼게.
전 너랑 나랑 다른 거 나와야 되는데.
자, 특전 해볼게요. 오만 원 채워서 받은 특전.
응. 과연. 나는 위에 게 더 좋았거든? 증명사진 스타일?
위에가 A고 밑에가 B였다 치면은, 어, B, 밑에 거다.
응. 아! 어, B다.
B다. 다 열어볼게.
몇 장 들어있어?
일곱 장.
귀엽다, 귀엽다.
나름 귀여워요. 자, 운세예요, 운세. 제가 또 운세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누구 원해요?
아, 맞네. 김성의 그 금전운을 원해요.
오케이.
돈 벌게 해주세요.
오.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아! 보라색? 신파치? 아니네? 아, 신스케, 신스케.
액방지.
액마기가 지금 세 개나 있으시잖아요.
집에 액막이 세 개 걸어놨는데 지금 또 액방지가 들어오네?
여다.
이천이십육 년에 액을 막을 건가 봐.
어. 음. 축하드려요.
마크를 게임부터 할게요.
네, 랜덤 아크릴 키링.
하나, 둘, 셋.
둘, 셋! 어! 오키타다!
이렇게 타네요.
아, 내가 갖고 싶었던 거야.
아니면 드릴게요.
네. 어, 보였어? 살짝?
하나, 둘, 셋. 카무이! 어, 동산에 다른 건 없고.
네.
다음은 아이디 카드. 이게 사실 가장 갖고 싶었던 것들 중에 하나죠.
어. 왜냐면 제 여권에다가 꽂아놓고 싶거든요.
둘, 셋. 아, 오, 나 한 장이 아니야.
아! 두, 두 장이야? 아, 맞아. 두 개씩 들어있다 했다.
하나, 둘, 셋.
오!
오! 카구라 나왔어요, 일단.
카구라다!
일단 이 종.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우리가 많이 샀네.
응.
하나씩인 줄 알고 한 건데. 하나, 둘, 셋. Nope. 아!
아!
설마 중복인가?
설마 똑같은 거? 아!
와, 달라. 일단 신파치가 중복이고요. 파치가 이렇게 넣어놓은 거 아니야, 일부러 다?
<laughs> 그거, 그거 까보면 알 듯.
깔게요.
신파치 또 나오면 웃길 것 같은데. 삼파치?
하나, 둘, 셋. 오!
오!
기타 나왔어요.
오키타다. 오키타다. 오키타다.
일단은 지금 종류가 이렇게 있고.
네. 아, 우리 이거 많이 샀네, 이거를.
하나, 둘, 셋.
어?
아, 카구라 두 개.
카구라다. 아, 카구라는 괜찮아. 근데 긴장이 안 나오네?
하나, 둘, 셋.
셋?
아.
아. 긴장은 일단 이게 핑크색이었던 걸로 기억해.
음.
자, 저 이거부터 깔게요.
네. 특전 나랑 제발 다른 거.
제발. 첫 번째 거 나와라.
제발 다른 거.
오!
오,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 나왔다. 오!
나이스. 특전 완성이고요.
그립톡은 그냥 까볼게요. 저 이거,
이거 고민하시다가 결국 구매하셨죠?
네. 내가 이거 달고 다닐 수 있을까? <laughs> 오케이.
용기를 내.
어, 귀여워. 이거 달고 다니면 될 것 같고요.
네.
카구라 원합니다. 카구라. 카구라 나왔어.
오, 카구라 나왔어.
미친.
오, 축하드려요.
아, 다행이다. 그 다음은 긴장?
오!
오키타?
중복이다.
와.
아, 까비.
아, 세트로 뽑았다. 근데 나.
세트네, 그래도.
어, 좋아요. 제가 이제 여기서 뭘 뽑아야 되죠?
내가 그 히지카타랑 긴토키랑 신스케 없다.
히지카타랑 신스케?
어.
응. 오.
아, 이렇게 돼 있었어.
어? 진짜 뽑았어.
오! 핑크 나왔어. 저 선생님 나오셨어요?
멋있죠?
아!
아, 오!
오! 오, 두 개, 두 개, 미쳤다.
대단하네요, 아주.
오, 또 있어!
또 있어? 삼, 삼긴장에 삼안경?
야, 너 긴토끼만 뽑았나봐.
요,
아, 아.
사안경은, 이거 봐, 안경 많다니까. <laughs>
야, 하이시카타도 안 나왔어.
히지카타도 안 나왔네.
아, 아니, 그래도 긴장 세 개니까 누군가랑 교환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긴장 얻었고. 응.
오케이, 완료.
완료. 아, 쿠지로 오고 한번 해볼게요. 두 번.
어, 너 두 번? 나 저거 두 번.
혹시 다른 게 있지 않겠지?
네.
네. 어, 되게 많다.
어, 그러네.
두 개 해볼게. 이거는 이렇게 나오나?
응. 아이상.
아이.
제일 하이상이다.
<laughs>
<laughs> 아!
애기야.
망했죠? 두 개 골라오시면.
잘해보세요.
네. 이렇게 두 개 합니다.
빠르게 골랐네?
응, 그냥 골랐어. 아.
오!
오, 대박.
오! <laughs> 네? <laughs> A?
하이상 하나 골라오시면. 네.
A상 뭐야, 근데? 아, 애기. 나는 삼만 원짜리 다. 쟤는 피규어다. 나 니가 고를 때 왜 이렇게 대충 골라? 이랬거든. <laughs>
근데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펭귄.
응.
이 지린다. 어떻게 바로 A를 뽑았어?
나도 몰라.
대박이다. 아, 이걸 헤매해 버렸어요. <laughs> 네. 부럽다. 알았어. 이거 쿠지하러 딴 데 가자.
우와.
C?
어.
<laughs> C가 두 개.
어, 뭐야?
드라마 C 두 개요.
와, C 두 번 있어?
C가 많네.
아니에요. C도 뽑기 사시 힘든데.
아, 그래요?
잘 안 나오던데, C도.
<laughs>
<laughs>
D다.
오! 오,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되게 커요.
어.
아, 진짜요?
이만해요.
이거 집에다가 어떻게 놔야 되지?
<laughs> 이거
미니 캐릭터 볼펜.
코난 괴도키드.
다 괜찮은데?
어, 다 괜찮긴 해.
귀엽다.
어, 다 괜찮아.
응.
근데 여기 또 유명한 아저씨 껴있네. 또 아저씨, 아저씨 또 눈치 없게 껴 계시네.
<laughs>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그냥 처음에 집었던 거 갑니다. 이거요.
유명한.
<laughs> 내가 봤을 때 범인이랑 유명한이랑 집만 안 나오면 돼.
<laughs> 유명한, 유명한, 유명한.
너 먼저 볼래?
아니, 같이 봐.
하나, 둘, 셋. 어?
어? 진짜 토오루잡이네, 요즘?
아니, 이럴 수가 있어? 나 요즘에 까는 거 봐도 다 얘가 나온다고?
응, 예쁘게 생겼어.
어, 예쁜데?
아, 아무로 토오루잡이.
한 개만 더 사볼까?
마음에 들어?
갑니다. 개도키드?
유명한. 오! 코난이다.
아, 잘 뽑았다.
뭐 잘 뽑았네.
예쁘다, 그치?
예뻐, 이거 볼펜.
그치?
이거 좀 가성비 좋은 것 같아.
이거 봐. 그리고 내가 지금 방금 킹 받는 거 발견했어.
사천 원인데. 뭐?
뒷모습 봐.
아, <laughs> 빵댕이가 있었네?
<laughs> 어.
얘부터 갈까?
아니? 너 이타치 까고 싶다며. 걔는 내가 깔 거야.
이타치 깔게요.
네.
오늘 팝마트를 갔는데 아름이 혹시 몰라 가보자고 했는데 내가 없어 이랬는데 <laughs> 가자마자 있었다.
<laughs> 응, 바로.
풀박스 하고 싶었지만 재미가 없으니까. 돈도 없는데 재미도 없어서. 아, 제발. 지난번에 데이터가 나왔고 갈게요.
응.
아이고. 카드부터 확인할게. 카드로.
아, 오케이. 근데 저번에 데이다라는 부품이 밖에 나와 있었거든? 봉지 바깥에?
셋? 아니네. 여기서네.
응. 하나, 둘, 셋.
둘, 셋.
오! 미친. <laughs> 이제 뭐 나와도 상관없지?
이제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제가 뽑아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타치가 나왔어요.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도 아니지? 이게 두 번째 산 거였지?
두 번째만 나왔어.
아, 괜히 세 개나 샀네.
아, 와, 개 예뻐.
와.
너무 예뻐. 어, 이거, 이거 조립해볼게.
응.
나 지난번에 데이다랑 조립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마음에 안 들어. 바꿔.
아, 너무 예뻐.
아, 조립 이게 끝이야?
응.
와, 심지어 조립까지 깔끔해.
깔끔해.
다음 이거 해볼게요.
이제 모두 사, 뭐든 상관없잖아요.
뭐 상관없는데 기왕이면은 그래도 핀.
만약에 이타치가 또 나온다면?
당근!
<laughs> 오케이.
<laughs> 당근! 이번에도 카드 먼저 볼게요. 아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이거는 이대로 둘게요.
아, 그러니까 상자 좀 예쁘게까지.
설마 또 데이다라는 아니겠지?
아, 내가 데이다라로 하나 더 골랐네. 어쩐지 좀 불안하더라고. 한번 카드들 열어주세요.
아!
아, 내가 상자 느낌 비슷하다고 했잖아.
데이다라 세 개예요.
<laughs>
삼 데이다라 좀 심하지 않아? 이타치와 삼 데이다라? 이미 늦었으니까.
저의 위시 얘랑 얘.
응. 이거 조그만, 되게 조그맣네.
어, 카드 있나? 어, 진짜 조그마다. 진짜 귀엽다.
쌀알 같아.
어. 과연? 엄청 귀여워.
오! 오, 성공, 성공!
내가 아까 처음에, 처음에 원한다고 했더니 얘 했다가 이거 보고 이걸 이렇게 했잖아.
그니까. 그래도 두 번째 정도 위시가 나왔네.
어, 너무 이쁘다. 그 다음은 여자애가 나왔으면 좋겠다. 기왕이면. 그치?
이젠 세트가 돼야지.
어. 근데 이거 카드 있나? 어, 이거, 와, 이런 게 있구나.
띠지?
응. 그치?
응.
하나, 둘, 셋. 어? 아니, 다른 버전이다.
다른 거지? 어, 다르네.
세상에. 너무 귀엽다.
귀엽다.
아, 여자애가 나왔으면 좋았는데.
진짜 귀엽다.
남자애만 나왔네? 너무 마음에 들어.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나도 이타치 있어. 이타치.
이타치를 얻기 위해 얼마 쓰셨어요?
끝!